좋은 풍경과 그렇지 못한 샷을 담고 있는 여기는 하노이 스카이레이크입니다. 전반전까지 2분 스코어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후반전 1번 홀로 넘어오면서 아시는 손님들을 만나서 힘이 좀 들어갔습니다. 우측으로 공이 좀 빠지게 되면서 아마 해저드일 것 같고요. 벌타를 먹고 드롭을 하면서 최소한 보기 정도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더워졌기 때문에 하노이의 스카이레이크, 레이크 코스 같은 경우는 후반전부터 인카트를 허용을 해주면서 조금 더 수월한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측 끝으로 가서 공을 찾아봐야 되는데 이럴 때 필요한 건 역시 기도겠죠. 다행히 공은 죽진 않았지만 깊은 러프에 잠겨있게 되면서 lay-up을 하게 됐고요. 정타는 나지 않으면서 다시 러프로 떨어졌는데 다행히 풀이 길지 않아서 온그린은 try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어려운 lie였지만 56도에 80야드 정도 되는 짧은 샷이었기 때문에 다행히 깃대 옆에 붙은 것 같습니다. 파로 한번 막아 보는 게 가장 최선일 것 같고요. 안 된다면 아쉽지만 여기서 보기를 기록하면서 2분이 깨지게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전이랑 동일하게 첫 홀은 보기, 그리고 두 번째 홀은 다시 버디로 막으면서 만회를 해봐야겠네요. 아유, 보기. 퍼터가 3.5m가 남았었고 내리막을 포함해서 2.5m 정도 치는 샷이었는데 아쉽게 lie를 잘못 읽으면서 보기로 마무리했습니다. 망고나무가 저를 보고 욕을 하는 것 같네요.
망고!
베트남 같은 경우는 티샷을 하고 있든 말든 이렇게 잔디를 깎아버리기 때문에 수많은 구찌에 유의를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Good shot.
Nice.
핸디 2의 long 파4인데 좌 dogleg 홀입니다. 평소 구질대로 draw를 걸려고 했는데 헤드 안쪽에 타구되면서 우측으로 약간 밀리는 볼이 나왔고 다행히 페어웨이는 지켰지만 second shot이 조금 많이 남았을 것 같습니다. 집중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Nice.
아침 8시가 되자마자 전화가 밀려오면서 second shot을 하는 동안 시계가 울려버렸습니다. Top ball이 조금 났고 대신 120야드 second shot을 잘 갖다 붙여 놓으면서 파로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깝다. 후반 2번 홀 아쉽게 보기로 마무리하면서 오버 2타가 되었는데 후반전에는 버디를 뭐 한 개라도 한 개 이상 잡아보면서 만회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날씨도 덥고 오랜만에 라운딩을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힘드네요. 그래도 집중해서 스윙을 한번 해보고 이번 첫 라운딩 영상을 시작으로 앞으로 더 좋은 스윙과 더 좋은 영상미로 더 나은 촬영을 한번 해서 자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돌아 들어가는 550야드의 파5인데 페어웨이의 undulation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확한 티샷을 요구하는 홀입니다. Second shot 이후 third shot이 물을 건너 벙커를 넘어 섬에 있는 그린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는 홀인데요. 이번 홀은 안정적으로 끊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우드는 최대한 잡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Qua đi.
30초 전에 우드를 안 친다고 했는데 기어코 우드를 치고 급하게 스윙을 하는 바람에 top ball이 나면서 안 좋은 second shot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third shot으로 180야드 샷을 온그린에 올리게 되면서 버디 펫을 남겨놨는데요. Long 퍼터가 남았기 때문에 버디는 못할 것 같고 최소한 붙여서 파까지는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Nhanh lên.
캐디가 혼자 우산을 쓰고 가고 있어요. 제 우산인데 말이죠. 삐졌습니다.
Anh bị điên rồi.
그린이 아니었습니다. 어프로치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기 때문에 52도로 최대한 가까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지?
18.
비행한지.
18.
아우 진짜 망했습니다. 또 보기를 기록했고 후반전에 연속 보기 3개를 하면서 3오바로 스코어가 올라왔는데요. 물을 건너는 파3 이번 홀에서 최대한 집중해서 분위기를 전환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Good shot.
1리터의 포카리 스웨트와 1.25리터의 생수가 동이 나갑니다. 현재 후반 4번을 아껴 먹어야겠어요. 그린에는 올라갔지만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그린의 난이도가 있는 홀이기 때문에 버디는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샷도 그렇고 숏게임에서 굉장히 급하게 스트로크를 하면서 자신감을 잃어버렸습니다.
한 번 더. Nice par. 윤피터님, 윤피터님, 드라이버 멀리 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망했어요. 내일 전화번호 바꿔요. 다행히 two 퍼팅으로 파로 막으면서 보기를 끊어냈습니다. 이제부터 다시 집중해서 보기 없이 나머지 후반 홀을 마무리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파5 드라이버 샷 이후 과감한 우드샷을 친다면 two on이 되는 홀이지만 중간에 해저드가 있고 그린이 섬 그리고 언덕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홀입니다. 드라이버를 한번 과감하게 쳐보고 과감하게 try를 할지 안전하게 끌어갈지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드라이버를 힘있게 치지는 못했지만 안전하게 떨어뜨려 놨고요. 아팀 또한 그린 주변 언덕에서 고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네요. 거의 40도의 무더위에서 10분 정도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잡지 않으려고 했던 우드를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화가 나서 못 참겠어요. 우드로 250 정도 또는 240 정도 안전하게 때려놓고 60야드 서드로 안전하게 올려보겠습니다.
공공공공공공공 <laughs> 조졌어요.
천천히, 천천히. Good shot.
지금 샷에 굉장히 자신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짧게 끊어쳤습니다. 그래도 한 230야드 정도 간 것 같은데 나머지 60야드를 어느 정도 붙이느냐가 관건이 되겠네요. 집중해서 서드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서드를 on 그린까지는 시켰고요. 이번 홀도 그린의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는 홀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퍼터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스카이레이크의 레이크 코스의 특징이 그린이 빠르고 lie가 많다는 게 장점인 코스인데요. 어려운 만큼 재미도 있겠죠. 다만 초보자분들이 왔을 때는 타 골프장에 비해 그린이 빠르고 lie 그리고 페어웨이 undulation이 많기 때문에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다고 느낄 수는 있습니다. 다만 관리가 가장 잘 돼 있는 축에 속하는 골프장이기 때문에 꼭 한번 쳐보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Apron에 떨어진 퍼터를 붙여서 두 번째 퍼터를 다행히 넣으면서 파로 마무리를 했고요. 앞에 팀이 밀려있기 때문에 에어컨 좀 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레이크 레이크 코스의 클럽하우스 그늘집이고요. 오르막으로 올라가는 파4에서 안 좋은 드라이버 티샷을 하면서 언덕 밑에서 치게 되는 세컨 샷을 하게 됐습니다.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고요. 좀 더 집중해서 쳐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안 좋은 lie에 떨어지면서 훅을 많이 보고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공만 컨택하는 방안으로 짧게 끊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chip. 오케이.
Up and down으로 파는 잡았지만 오늘 전체적인 경기력이 굉장히 아쉽고요. 우드나 퍼터 같은 경우가 굉장히 안 되는 날이네요. 오늘 가게 들어가서 우드 2시간, 퍼터 3시간 연습을 해야겠어요. 340야드의 파4 홀, 짧은 홀이지만 드라이버 랜딩 지점인 260, 70, 90 라인에 굉장히 좁은 페어웨이로 드라이버를 칠 수 없는 홀이기 때문에 처음 영상 찍었던 요 미니 드라이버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드가 굉장히 안 맞고 있어서 잘 가줄지는 모르겠지만 천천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1.5도 로프트의 미니 드라이버로 티샷을 했기 때문에 낮은 탄도로 공이 타구가 되었고 약 250야드 정도 지점에 landing이 된 후에 런으로 굴러가면서 좁은 페어웨이지만 페어웨이 한 중앙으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운이 좋게 조금 잘 맞은 것 같고요. Second shot 안전하게 마무리하면서 버디 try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Nice on.
미니 드라이버를 친 후에 웨지로 온그린을 잘 해놨는데 퍼터가 오늘 하도 안 돼서 one putt이 될지 한번 집중해서 퍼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서클티 타임레스를 쓰고 있는데 퍼터가 말을 안 듣네요. 오늘 가게 가서 혼낸 다음에 다른 퍼터를 갖고 와야겠어요.
아, 다시 타겠다. 아, 힘들어.
안 좋은 티샷, 안 좋은 웨지, 안 좋은 퍼터로 보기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홀이었는데 마지막 18홀 집중해서 파로 마무리하면서 4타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디베디, 디베디, 응이벽,
Đi về.
쌉재다. 마지막 18번 홀 티샷, 의도치 않은 fade로 페어웨이 중앙을 지켰고요. 18홀 같은 경우는 390야드로 짧은 파4이기 때문에 웨지를 잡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찾을 것 같네요, 저기라.
좌측으로 쏟아지는 훅 lie였기 때문에 우측을 보고 최대한 열어쳤는데도 그린이 좌측으로 쏟아지는 포대 그린이라 좌측 그린 좌측에 안착을 했습니다. Two putt만 해도 파기 때문에 최소한 4오버파로는 라운딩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우드나 숏 게임 그리고 퍼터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연습을 해서 다음에는 더 좋은 라운딩 경기력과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퍼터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par.
아우. 이렇게 오늘 스카이레이크 레이크 코스 18홀을 마무리했고요. 4오버파로 안정적인 싱글은 했지만 경기 내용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았던 라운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라운딩을 나오기도 했고 우드나 퍼터 같은 가장 연습을 안 하는 클럽들이 여실하게 드러나는 라운딩이었고요. 이 영상을 시작으로 더 좋은 라운딩과 앞으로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